안녕하세요. 어제는 정말 강추위 있었는데 오늘은 그나마 조금 좀 풀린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차량의 온도계를 봤더니 지금 한낮인데도 한 영하 3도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도 맨발 걷기를 포기하지 못하고 이렇게 등산 양말하고 핫팩, 그 다음에 덧신까지 신고 한번 걸어보려고 일산 정발산 공원에 나왔습니다. 제 주위 분들이 이렇게 맨발로 걷고 있다면 정말 미쳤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핫팩하고 덧신까지 하고 걷고 있으니까 동상 위험이라는 이런 부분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엊그저께도 한 영하 9도 된 상태에서도 이렇게 덧신하고 핫팩, 그 다음 등산 양말을 신고 걸어 봤었는데 그냥 견딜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곳에 지금 정발산 공원에 무장을 단단히 하고 나와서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. 차라리 이렇게 땅이 얼어 있으니까 걷기는 더 좀 편한 것 같아요. 그냥 질척거리게 되면 덧이나 이런 걸 신을 수 없어서 더 불편한데, 이렇게 땅이 얼어 있으니까 윗부분은 핫팩으로 보온을 하고 발바닥은 또 움직이기 때문에 열이 좀 나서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기 때문에 날씨는 좀 춥지만 좀 걸어볼 만 합니다. 간간히 운동하시는 분들이 보이긴 하는데 저처럼 맨발로 운동하시지는 않고 그냥 걷기 운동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정말 올 겨울은 이 맨발 걷기 덕분에 정말 따뜻하게, 발이 따뜻하게 잘 자고 있는 것 같아요. 작년 겨울만 해도 정말 발이 시려워서 고생을 많이 좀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맨발로 걷고 난 후부터 수족냉증이 정말 많이 사라져서 좀 편안하게 잘 자고 있습니다. 근데 초반에 날씨가 그렇게 많이 춥지 않았을 때 제가 영상 올렸을 때는 비염도 어느 정도 좀 개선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솔직히 콧물은 그렇게까지 개선이 잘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잠은 잘 자는데 콧물 같은 부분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초반에는 좀 좋아진 것 같더니만 지금은 날씨가 워낙 추워서 그런지 작년보다는 덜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아예 개선이 되고 이러지는 않는 것 같네요. 아, 오늘 정말 날씨가 추워서 패딩을 두 개나 입고 그 다음에 빵모자도 쓰고 마스크도 하고 정말 중무장하고 이렇게 걷고 있네요. 그래도 여기 정발산 공원은 바닥에 잔돌들이 없어서 그냥 걸어볼 만한 것 같습니다. 많이 따갑지가 않아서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강추위에 맨발 걷기를 하고 있다니 제 자신이 좀 생각해도 놀랍긴 합니다. 아, 여기는 지금 땅이 녹았으면 완전히 질척거리게 그런 상황이네요. 발자국 자국을 보시면 이게 땅이 얼마나 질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날씨가 추워서 이렇게 다 얼어 있어서 그렇지 조금만 따뜻하면 다 녹아서 좀 그렇네요. 아, 저분도 맨발로 걷고 계시네요. 참, 확실히 맨발로 걸었던 분들은 그 효과를 보기 때문에 이렇게 날씨가 추운 날에도 포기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. 아, 새소리도 들리고 정말로 좋습니다. 도심 속에 이렇게 공원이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좀 햇빛이 들어서 그런지 땅이 좀 녹아 있네요. 자, 저렇게 저 앞에 보이시는 분도 좀 따뜻한 곳에서 그냥 어싱을 하고 계시네요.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따뜻한 곳에서 굳이 뭐 공원 전체를 한 바퀴 돌 필요 없이 어느 시간만 좀 어싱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저렇게 양지 바른 곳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싱 효과를 누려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처럼 그냥 어차피 저는 유산소 운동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걸으면서 대신에 이렇게 발을 잘 보호하면서 걷고 있습니다. 야, 호수도 그냥 꽁꽁 얼었습니다. <laughs> 야자 매트도 완전히 돌덩이가 돼 있고요.
자, 여기 정발산공원은 날씨가 풀리면 정말로 맨발로 걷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. 땅이 너무 질척거릴 것 같은데, 추워서 그런지 말도 잘 나오지 않네요. 이 추위가 언제쯤 가시려나 모르겠습니다. 맨발로 걷는 분들한테는 정말 이 강추위가 정말 안 좋은데, 이렇게 캠을 들고 찍으니까 영상을 장갑은 꼈는데도 손이 시렵네요. 얼굴이나 이런 데는 차라리 괜찮은데 손이 좀 많이 시려워요. 그래서 지금 번갈아 가면서 캠을 들고 찍고 있는데, 겨울에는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힘이 드네요. 평상시 같으면 여기 공원 운동기구에도 사람들이 많이 운동을 하시고 계실 텐데, 오늘은 운동하는 분도 안 보이네요. 그만큼 날씨가 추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정발산 공원이 좋은 게 숲속에 이렇게 둘레길을 만들어 놔서 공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정발산 공원 이렇게 둘레길은 한 바퀴를 돌게 되면 한 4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정도가 적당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맨발 걷기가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 이곳은 나무에 둘러싸여 있어서 바람도 불지 않고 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개활지 같은 데는 뻥 뚫려 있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 더 체감 온도가 낮을 텐데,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나무가 바람들을 막아주고 있어서 그런 체감 온도는 그렇게 많이 낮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언덕이 나온 거 보니까 거의 뭐 한 바퀴를 다 돌아가지 않나 싶네요. 자, 저기는 운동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보입니다. 발바닥이 땅이 얼어 있어서 그런지 뭐 흙 같은 것도 많이 묻지가 않고 깨끗합니다.
자, 드디어 이제 출발했던 곳에 거의 도착을 해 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시간을 보니까 한 40분 정도 걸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거리는 한 2.5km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강추위 속에서도 동상 걸리지 않고 맨발 걷기를 잘 마무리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강추위도 좀 두려워하지 마시고 맨발 걷기를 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